힘이 나, 힘이 나.
그거 봐, 그러면. 진짜 저보고 잘생겼다고 해주는 분들은 진짜 너무 좋은 사람들이다. 너무 고맙네요, 여러분. 힘이 나요.
힘이 나, 힘이 나.
그리고 가끔씩 이제 국가이 때 영상 보면 형님들이 제가 또 기죽지 말라고 너 안 못생겼어, 너 잘해. 제가 나오면 소리 막 질러주잖아요. 근데 제가 그거 보면 가끔 소름이 돋아요, 여러분. 너무 너무 좋아서. 그 있잖아요. 그 진짜 근데 약간 거기서 또 이제 삼 절에 보통 뭐 지쳐가잖아요, 여러분들이. 제가 다 알거든요. 삼 절쯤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막 처음에 힘들다가 이제 다시 이렇게, 그게 너무 귀엽더라고요. 내일 빈방이야? 어, 잠깐만. 아, 그러네. 아유, 나 오늘 수요일인 줄 알았는데. 아, 나 오- 몰랐네. 내일인 줄. 내일도 보고, 그러면 토요일도 봐? 우리 너무 많이 보는데? 우리 약간 거리 둘까요? 너무 나 밀당 못하는 것 같은데? 어떻게 좀 생각할 시간 좀 가질까, 우리? 그럼 나 로투킹 본다. 그걸, 그거 봐도 되지 뭐. 근데, 그럼 나 못 보지 뭐. 그거 봐, 그러면. 안녕. 잘 가. 또 그럴 거니? 어? 또 그럴 거니? 그래, 그러지 마. 좀 더 반성해, 십 초. 질투했지, 상혁. 어, 전 진짜 질투나요. 질투나요, 베이비. 플라잉 키스하고 나 갈게. 플라잉 봤어? 아, 힘들어. 됐어요? 초심 잃지 않고 판타지 사랑합니다. 안녕.